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자신이 이 병에 걸렸다고 고백하고 충격을 주었다. 팬들이 알까봐 괜찮은 척 해야 했다고. 무슨 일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장민호는 이전 인터뷰에서 불안장애를 치료하기 위해 심리학자를 만나야 한다는 놀라운 폭로를 했습니다. 그는 심리치료를 받은 적이 있다. 그때 몸이 이상한 증상을 보일 정도로 숨이 막혔다. 25살이 되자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그냥 아픈 줄 알고 MRI 촬영을 위해 한방병원에 갔다. 문제없다고 하는데도 많이 아팠다. 고 말했습니다. 장민호는 한방병원에서 치료를 받아도 결과가 나오지 않아 심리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제가 불안장애가 있지 않을까 걱정하며 심리학자를 만나보라고 권했다. 하지만 정신과에 가는 것은 병원이나 클리닉에 가는 것과 다른다. 결정하기까지 한참을 망설였다. 저는 정신과에 가려고 하고 있었다. 그때는 걱정을 마음에 품고 있었지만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다. 그때부터 나는 항상 사람들을 경계하는 반사작용을 형성한다. 고 말했습니다. 장민호는 당시 자신이 늘 불안, 생활 불안, 직장 불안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그것이 정말 힘들긴 하지만 내가 여전히 내가 괜찮은 척하고 있어 사람들이 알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고 말했습니다. 데뷔 초의 어려움과 함께 계속된 실패가 저를 그렇게 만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장민호는 지난주 갓파더 방송에서도 돈이 부족해 압박을 받은 적도 있고 피부병까지 걸린 적도 있다고 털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는 그 병을 완전히 극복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건강 상태는 안정되었고 그의 경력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에게 많은 기쁨이 찾아왔고 그는 최선을 다해 커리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장민호는 지난 2009년부터 컴패션을 통해 어린이 후원을 지속해왔습니다. 특히 컴패션 밴드로 10년 넘게 활동하며 전 세계 가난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위한 자선 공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컴패션 밴드는 한국 컴패션 후원자로 구성된 문화예술 분야 자원봉사 모임입니다. 컴패션은 전 세계 25개국의 가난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결연해 자립 가능한 성인이 될 때까지 전인적, 지적, 사회의 정서적, 신체적, 영적으로 양육하는 국제어린이양육기구다. 1952년 미국의 에버렛 스완슨 목사가 한국의 전쟁 고아를 돕기 위해 시작했으며 이후 전 세계적으로 확대돼 현재 200만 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컴패션은 가난했던 시절 한국이 전 세계로부터 받았던 사랑을 되갚고자 2003년 설립됐으며 약 12만 명의 전 세계 어린이들이 한국 후원자들을 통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